처음에는 가상에서만 콘텐츠를 만들다가 다음에 플랫폼으로 이동을 했고, 또 이제는 원래 공연이 가장 먼저 탄생한 곳인 무대로도 저희는 지금 영역 확장을 하고 있고요. 그냥 제작에 필요한 하나의 툴로서 저희가 이걸 빠르게 이해하고 빠르게 응용해 볼 수 있는 것이 저희의 경쟁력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가상현실의 아버지인 제론 레니어가 답을 주셨어요. 이십 세기의 위대한 예술인 세 가지가 섞였다. 그러니까 이만한 융합형 매체가 어디 있겠는가라고 저희는 해석했습니다. 이야기를 단순히 전달하는 게 아니라 이제 사람들을 우리 쪽으로 초대해서 같이 하는 체험으로 확장해야 되는구나 라고 했고, 그래서 처음에 저희는 브이알 영화부터 만들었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스토리텔링 기반의 가상경험 콘텐츠를 만들겠다라고 선언을 했는데, 메타버스가 가장 중요한 특징이 뭐냐면 지역의 경계, 나이의 경계, 성별의 경계 없이 사람을 만나는 어떤 공공의 장을 만들어내고 실시간으로 상호작용이 가능하죠. 그 특징을 놓치지 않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장르와 매체가 섞일 때 원래 장르나 매체가 갖고 있던 고유 특징, 그거에 대한 어떤 중요한 지점들을 놓치지 않으면 유일한 가치, 이거에 대한 고민이 많았기 때문에 꼭 실시간 상호작용이 되게 해야 되고, 좋은 것과 나쁜 걸 동시에 보셔야 되고, 보면서 나라면 어떻게 했을까라는 고민부터 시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합하면 된다. 고맙습니다.